어제 한밤중에 들어와가지고 잠을 좀 설쳤습니다. 뭐 저희 집 앞에 대는 것 자체 뭐 나쁘진 않는데 저는 뭐 누가 되든 상관 안 합니다. 방해만 안 하면. 그런데 문제는 이게 굉장히 시끄럽고, 진짜 뭐 오토바이 한 두 대, 세 대 정도 되게 시끄럽고 매연이 나옵니다. 이 차는 이상하게. 아무래도 좀 개조를 한 건지 안에 머플러 쪽에 문제가 있는지 몰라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정말 시끄럽고, 그러다 보니까는 또 이 차가 또 새벽에 나가고 들어오고 막 들락달락 거리니까는 상당히 시끄러워 가지고 아주 뭐 잠을 설쳤는데요. 지금 7시 한 반 정도 돼 가지고 뭐 출퇴근하는 사람들, 지금 나갈 사람들은 거의 나가고 좀 늦게 나가는 사람들, 뭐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보통 한 8시 반 넘어서 나가죠. 저희 동네가 전반적으로는 조용합니다. 근데 이제 동네가 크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요 왼쪽 이 검은 트럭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주로 이제 워커들이 많이 삽니다. 지금 출근 다 거의 다 했는데도 차가 저렇게 많죠. 네, 출근들을 다 한 상태인데도 저렇게 차들이 많습니다. 큰 차도 많고. 그러니까 여기 꽉 찬다고 봐야죠. 또 그런가 하면 이제 오른쪽 저기는 이제 개인 이제 스트라다 땅, 그 개인 로드로 돼가지고 개인 땅에다가 이렇게 나눠서 섹션을, 그래서 여기 보면 써 있죠. 프라이빗 로드라고 해가지고, 그러니까 여기 사는 사람 위에는 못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또 집 나온 곳도 있는 것 같네요. 네, 여기는 좀 한가하지 않습니까? 네, 당연하죠. 프라이빗 로드니까 한가하죠. 하여튼 이 차가 문제입니다. 왜냐면 너무 나의 그 컨디션을 지금 아주 망가뜨리기 때문에, 또 한밤중에 시끄럽게 noisy하고 또 냄새까지 나고 그러다 보니까는 잠을 푹 못 자고 자꾸 깨우고 그러면은 컨디션이 나빠지죠. 제가 소음에 좀 민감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제 조용한 데 살라고 여기를 잡은 건데, 네, 저기 주차를 하고서 문제는 이제 들락달락하니까 문제죠. 뭐 아침에 커피 먹으러 나가고 뭐 점심 먹으러 나가고 그런 거 봐서는 여기 새 들어 사는 사람 같은데, 네, 하여튼 자기 집 앞쪽이 되지 왜 남의 앞이 되나 모르겠네요.